우리가 교의력으로 보면요, 우리가 한 해가 새로 시작되는 게 바로 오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제까지 일 년이 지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예수님의 삶에 초점 맞춘 것이 교의력인데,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대림절 시작하면서 어, 교의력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의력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우리가 성찬 예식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라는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어, 우리가 한 해를 예수님의 초점 맞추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잖아요. 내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교의력이 예수님의 삶에 초점 맞춰져 있고, 그러면서 교의력에 조금 우리가 관심을 가지시고 어, 우리가 예수님처럼 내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시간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다시금 우리가 다짐하고 어, 우리가 어, 송구영신 예배가 우리가 훨씬 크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서 그때 우리가 아, 내년에 좀 올해는 새롭게 뭔가 신앙생활 잘해야지, 뭐 성경 읽어야지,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우리가 실제적으로는 어, 오늘이 더 중요한 날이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보다 오늘이 훨씬 더 우리에게는 중요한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많은 교회들이 교의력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아요. 교의력에 초점 맞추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성도들이 교의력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어, 그러면서 그냥 어, 우리가 어, 살아가는 바로 그런 모습이 있는데, 우리가 교의력에 초점 맞춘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처럼 지금 다시 한 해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림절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야. 그래서 성탄을. 그럼 성탄절 오셨을 때 아기 예수님을 다시 내 마음에 모시고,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게 성장하고 하면서 또한 성장하셔서 고난받고 이런 부분들, 바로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것이 힘이 없어서 받으신 것이 아니셨잖아요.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때로는 내가 힘으로 권력으로 뭔가 상대를 제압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좀 견디고 참고 내가 힘들지만 어렵지만 우리가 이런 삶으로 나가는 예수님의 초점 맞추는 삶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이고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의 많은 그런 교훈들이 바로 우리 삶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바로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찬 예식을 거행할 텐데, 이 성찬 예식이라는 것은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매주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해야 되죠.
우리가 초대교회 때 보면은 매번 모일 때마다 그들은 성찬 예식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들의 예배는 우리의 예배와는 달리 상당한 시간들이 그들에게 소요가 돼요. 때로는 몇 시간, 하루 종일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게 바로 초대교회 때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오늘날에는 한 시간이죠. 한 시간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매번 성찬 예식을 갖는다는 것은 그 시간적으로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어, 일부분, 매, 대부분의 교단들이 성찬 예식을 일 년에 두 차례 이상 해야 된다라는 것이 교단 헌법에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 예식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해 주시면서 너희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 성찬 예식을 거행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이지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목적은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많은 것이지만 특별히 성찬 예식을 친히 제정해 주셨고 우리가 그 성찬 예식을 통해서 예수님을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성찬 예식입니다. 우리가 이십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 달리시기 위해서 붙잡히기 전에 그 전날 밤에 바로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시면서 성찬 예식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그래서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냥 바울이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부활한 예수님을 바울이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을 지금 고린도 교회 가운데 바울은 지금 이야기했고 가르쳤고, 그러면서 지금 성찬 예식에 대해서 바울은 분명한 바로 그 의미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바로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알고 참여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단지 연례적으로 하는 그냥 행사가 아니라 성찬 예식에 내가 참여하면서 이 예식이 나에게 의미한 것이 뭘까? 우리가 그걸 알고 참여할 때 성찬 예식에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축복이 우리의 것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성찬 예식을 하나님께서 친히 제정해 주셨고 우리에게 하라고 했다면 분명한 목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목적 우리가 본다면 세 가지 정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해서죠. 우리 여기서 기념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한다는 거죠. 깊이 묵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러니까 친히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떡이셨고 우리의 생명이셨고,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떡을 나누면서 이것은 내 몸이니 나를 기념하라 하셨고요. 또 잔을 나누면서 이것은 내 피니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그냥 기념 이게 아니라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는 그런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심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또한 본을 보이신 것을 기념하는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예수님의 몸이 찢기고 모든 피를 흘리고 심지어는 몸에 있는 모든 물까지 다 쏟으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십자가에서 양손에 양발에 못이 박히시고 그러면서 돌아가신 거죠. 이것은 바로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누구 때문에 내가 영생에 이르게 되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바로 이런 부분들이 우리 안에 새겨져 있다면 정말 그 예수님의 그 크신 은혜, 그 감사, 우리가 그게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별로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에 대해서 별 의미를 두지 아니하고 그냥 세상 속에 묻혀서 분주하게 우리는 살아가기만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바로 예수님의 이 사건에 대해서 잊어버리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너무 분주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그 크신 은혜를 잊고 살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성찬 예식할 때만큼은 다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면서 그 은혜, 감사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성찬 예식의 두 번째 목적은 우리의 사명을 다짐하는 데 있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기념하는 이것만이 아니라 내 사명이 무엇일까? 그걸 알고 그 사명을 다시 그 성찬에 베푸셨던 예수님 앞에서 다짐하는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재림하실 때까지 그 예수님 우리가 전하는 것이다. 이게 성찬의 의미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성찬에 참여하면서 떡과 잔을 우리가 마시면서 우리의 사명을 다시 다짐하는 바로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 사명이 뭡니까? 예수님 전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주의 죽으심을 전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이 그들에게 구원이 있도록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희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라는 것을, 그걸 전하는 겁니다. 그걸 믿도록 하는 바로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몇 번 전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늘 이게 핵심에 자리 잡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내가 살아있는 한 계속해서 그 예수님을 우리가 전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떠나실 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거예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이것은 어느 특정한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공통적인 사명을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만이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물론 더 특별한 사명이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이 사명을 가지고 있는 바로 하나님 앞에 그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오실 때까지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추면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성찬을 통해서 그 사실을 다시 우리에게 상기해 주고 있고, 그래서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그 사실을 다시 다짐하면서 우리가 일 년을 우리가 지나갈 때, 예수님 삶에 맞춰 지나갈 때 그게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 살아왔습니까? 우리가 살아온 지난 시간들을 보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가장 지극히 일상적인 우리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면서 걱정, 염려하면서 살아왔습니다. 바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공중의 새도 먹이고 입히고 다 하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의 자녀들, 아버지잖아요. 하나님이. 아버지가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거 책임지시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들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전하는 데에 우리가 최선을 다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바로 그런 부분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염려하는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언젠가는 없어질 것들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많이 쌓아놓고 있어도 우리 이 세상을 떠날 때 그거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다시 재림하시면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 없어지는 겁니다. 영원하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에게 영원한 것이 있잖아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영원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찬제에 참여하면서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 땅끝까지 전하는 그 복음의 사명들을 다시 다짐하면서 우리가 복음 전함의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찬의 세 번째 목적은 우리의 관계를 확인시켜줍니다. 우리가 십육 절, 십칠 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아니 십, 십 장에 십 장 바로 앞장 앞장으로 가서 십육 절, 십칠 절 읽습니다. 예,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이것도 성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했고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했고 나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한 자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떡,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라는 거예요. 떡이 하나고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라는 거예요. 한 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한 떡에, 한 몸에, 한 피에 우리가 동일하게 참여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참여하는 겁니다. 이것을 가장 쉬운 말로 표현한다면 우리가 예수의 피를 받아 한 몸을 이루고 있는 형제 자매라는 사실이에요. 그럼 이건 가족이잖아요. 영원한 가족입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는 영원한 가족 공동체예요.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 세상 사람과의 관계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지요. 특히 우리의 가족 간의 관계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어떤 관계도 영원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가족이 하늘나라 가서도 똑같은 가족이 공동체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가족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만큼만 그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지 하늘나라에 들어가서는 그 가족 관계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가족 관계도 영원한 관계는 아닌 거죠. 우리에게 영원한 관계라는 것은 믿음의 공동체, 한 피, 한 몸에 참여한 믿음의 공동체, 이것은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똑같은 영원한 가족 공동체, 즉 하나님을 아버지로 한 우리의 모든 자녀들, 이게 바로 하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신앙 공동체인 거예요. 근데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바로 예수님께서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떡과 잔을 나누게 하시면서 우리 영원한 관계를 다시 확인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예수님 몸을 상징하는 떡을 나누고 예수님 피를 상징하는 잔을 나누게 될 때 우리는 한 피 받아, 찬송가처럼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 자매들인 겁니다. 우리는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가 다시 정리해보면은 세 가지. 첫 번째는 우리가 잊어버렸던 은혜, 식어진 감사, 그 첫사랑을 회복하는 바로 그런 시간. 그러면서 예수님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두 번째는 예수님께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예수님을 우리가 전하는 사명을 다짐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세 번째는 증인으로서 삶을, 증인으로 살아가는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로 모였다는 거예요. 이 교회 공동체는 한 피바다 한 몸 이룬 영원한 공동체입니다. 신앙 가족 공동체인 거죠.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지만 바로 신앙 공동체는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이어지는 그 영원한 공동체라는 기억하면서 우리의 세 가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다짐하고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의 연례적인 행사가 아니라 예수님께 친히 우리에게 제정해 주신 우리가 예식에 참여하면서 반드시 의미를 알고 우리가 참여하면서 그 성찬에 담겨져 있는 놀라운 축복들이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대로 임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